튀르키예는 지금 현재 지진으로 큰 충격과 공포 그리고 슬픔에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그동안 지진이라는 자연재해에 대해서 큰 이슈가 없었다 보니 사태에 대한 대비와 준비 모든 게 부족했고 아쉬운 상황입니다. 국제사회는 서둘러 튀르키예를 구조하기 위해 구조대를 파견하고 물자와 장비 같은 구조품뿐만이 아니라 의료, 생활에 이르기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피해 규모가 새롭게 갱신되면서 물자는 한없이 부족한 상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각국에서는 모금뿐만이 아니라 물자 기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튀르키예를 돕기 위해 각종 기부와 기증품을 전달하는 사례가 많은데요. 이런 상황에서 자신이 쓰던 중고품, 버릴 물건을 마치 기부로 포장해서 버리는 일이 많다 보니 주의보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옆나라 일본에서는 종이학 같은 쓸데없는 걸 보내지 말라고 호소하는 중이라는데요. 그런데 대륙이라 자칭하는 중국에서는 한국, 일본과 달리 이상한 포인트에서 헛발질을 계속해서 국제적으로 욕을 먹고 있습니다. 칠 점 팔과 칠 점 오의 지진 하나만 발생해도 심각한 국가적 피해를 끼치는 지진이 연달아 발생하면서 지각판의 충돌로 인해 융기와 침강이 각각 최소 삼 미터는 이상 발생했습니다. 그 결과 땅이 찢어졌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만큼 지진의 흔적이 남아있는데요. 그런데 무엇보다 지진보다 더 큰 충격이었던 것은 그 많은 건물들이 힘없이 무너져 내리는 모습이었습니다. 튀르키예 법무부는 현행 내진 설계와 시공 법규를 지키지 않은 건물 붕괴에 대해 건축업자와 책임이 있는 이들에게 형사처벌하라고 지시를 내리고 경찰은 부실 시공과 관련해 건설업자 백 명이 넘는 인원을 체포하며 지진으로 인한 불만 여론을 잠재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튀르키예에서는 지진도 지진이지만 부실 시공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메이팡장 주북 아일랜드 중국 대사관 총영사관은 트위터에 차나칼레 대교 사진을 공유하면서 중국이 튀르키예에서 건설한 다리가 지진을 견뎌냈다고 게시했습니다. 거기다가 중국 기술을 뜻하는 차이나텍이란 단어를 해시태그로 달기도 했습니다. 이 글은 곧 백 회 이상 리트윗됐고 조회수도 백육십만 회가 넘는 등 빠르게 소식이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거기다 주 프랑스 중국 대사관 역시 프랑스어로 중국이 튀르키예에 건설한 현수교가 지진을 견뎌냈다며 관련 게시글을 공유했습니다.
중국이 주장하는 차나칼레 대교는 총 길이가 삼천오백육십삼 미터로 주탑과 주탑 사이의 거리가 세계에서 가장 긴 현수교입니다. 한마디로 단순히 긴 대교가 아니라 주탑 높이가 일본 도쿄타워를 뛰어넘는 크기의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대교라는 점입니다. 이를 증명하듯 지난해 구월에는 유럽 철강공사협회로부터 첨단 기술로 지진과 강풍 등의 높은 안정성을 갖춰 시공된 점을 높게 평가받아 유럽 강철 교량상을 받았습니다. 중국이 해외에서 이러한 공사를 했다는 것도 신기한데 이 정도의 기술력을 갖추고 있었다는 게 신기한데요. 신기함도 잠시 이내 곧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차나칼레 대교는 디엘이엔씨와 에스케이에코플랜트가 지난 이천십칠 년에 튀르키예 정부로부터 공동수주해서 이천십팔 년 사월에 착공을 시작해 사십팔 개월이나 공사 끝에 지난해 삼월에 개통한 대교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역대 대교 기록을 갈아치울 다리를 짓기 위해 세계 최고의 초고강도 케이블부터 초대형 앵커리지, 특수 제작한 비행기 날개 모양 상판 등 한국 건설의 각종 첨단 공법과 기술, 노하우 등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런데 중국 외교관이라는 것들은 한국이 건설한 대교를 중국이 건설했다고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중국은 자국 홍보를 위해 사망자만 삼만 칠천 명이 넘어서는 타국의 참사를 이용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황당한 것은 차나칼레 대교의 위치가 실제 대지진이 발생한 지역과 무려 천 킬로미터 넘게 떨어져 있다는 것인데요. 서울과 도쿄의 거리가 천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일본에서 칠 점 팔 지진이 나왔다고 한강대교가 지진을 견뎌냈다며 자랑하는 멍청한 한국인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타국이 지은 대교가 지진 여파가 안 닿는 곳에서 멀쩡하자 이것을 중국이 만들었다며 자랑하는 멍청한 사람이 해외에서 중국을 대표하는 외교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북아일랜드와 프랑스 두 곳에서 말이죠. 북아일랜드와 프랑스가 어디 개발도상국이나 지정학적 중요도가 낮은 국가도 아니고 무려 유럽의 주요 강국인데 그 나라 주재 중국 외교관들의 수준이 이 정도라니 참 할 말이 많지만 기가 차서 나오지도 않습니다. 중국이 저렇게 남의 고통을 이용해서 악질적인 일을 저지르고 있다면 한국에서는 많은 분들이 현재 튀르키예를 돕기 위해 기부 동참과 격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인들은 이 기부마저 이용하고 있습니다. 중국 에스엔에스 플랫폼인 틱톡에선 반복적으로 지진 피해 사진과 구조 작업 영상 등이 게시되며 모금 활동하는 계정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게시글에는 튀르키예를 도웁시다, 튀르키예를 위해 기도합시다와 같은 문구로 기부를 유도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상한 점은 카메라가 잡는 영상 밖에서 중국어로 말하며 웃는 남자 목소리가 들려오면서 보여지는 화면은 튀르키예 지진 사고 현장이 아니라 이천십팔 년 튀르키예 군과 시리아 반군의 쿠르드 민병대를 축출했던 참사 사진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군사적 분쟁 충돌이 발생한 현장을 마치 지진 피해 현장인 것 마냥 사기쳐서 기부금을 뜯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부 사기는 중국만 하는 것이 아닌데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튀르키예 지진 피해를 돕자며 트위터나 페이팔 등 각종 에스엔에스와 매체를 통해 기부 페이지가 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 대다수는 공식적인 매체나 정식 외교 라인과 연결된 곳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암호화폐 관련 해킹과 음란물 사이트와의 연결 등 더러운 문제점들이 얽혀 있습니다. 혹시나 이런 정체불명의 기부 페이지에 자신의 인적사항을 적는다면 자신의 개인정보를 범죄자에게 그대로 바치는 꼴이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정 기부를 하고 싶으시다면 공식 외교 채널을 통해 확인을 거치시고 기부에 동참하시면 됩니다. 튀르키예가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튀르키예를 도우러 간 한국 구조대 분들이 현장에서 많은 고생을 하시고 계십니다. 이분들도 몸 건강히 다치지 않고 임무를 수행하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